오늘 아침 여러분께 봉해드릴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가지고 기도로 무장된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선포되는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천십칠 년 우리 서울신광교회 표어는 변화와 혁신 그리고 부흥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변화의 종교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변화가 얼마나 중요한 기독교의 특징이자 목표인가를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변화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변화되되 바르게 변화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 올바른 변화가 일어나도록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만일 우리가 때묻지 않은 백지 상태라고 한다면은 옳은 것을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쉽게 변화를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렸을 때 교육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무엇을 받아들이냐는 것은 여러분 그 인생의 성패를 좌우할 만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 어렸을 때 교육이 그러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옳고 선한 것으로 채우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일 옳고 선한 것이 아닌 오염된 더러움으로 우리 마음이 채워져 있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어떻게 해야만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럴 때는 뒤집힌 가치를 회복시키는 작업이 선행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악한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가 가진 중요한 가치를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오늘 여기 본문 말씀도 마귀가 예수님이 이미 가지고 계신 좋은 가치들을 세상의 가치로 뒤바뀌어 버리기 위해서 벌리는 하나의 도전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예수님께서 당하신 시험은 여러분 우리도 얼마든지 당할 수 있는 그런 시험입니다. 결국 여러분 어찌 보면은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가치 싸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내가 가진 중요한 가치를 엉뚱한 가치로 바꿔버리려고 하는 것이 여러분 또한 이와 같이 마귀의 시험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만 됩니다. 그럼 여러분, 기도가 왜 중요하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기도가 중요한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잘못된 가치관을 올바른 가치관으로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기도가 필요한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이유는 올바른 가치를 소중히 지킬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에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기도에 힘쓰면은 올바른 가치를 보존할 수 있는 능력을 얻을 뿐만 아니라 잘못된 가치를 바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이와 같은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가 그만큼 우리 성도의 삶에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악한 마귀의 가치 도전에 대응하는 기도의 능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 여러분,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기도로 무장한 사람은 말씀을 신뢰할 수 있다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삼 절에 보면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하고 하는 말씀이 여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귀는 언제든지 우리 마음 가운데 의심을 심어놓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과 마귀로부터 온 사람이 다릅니다. 무엇이 다르냐? 분명히 다른 것이 하나 있는데 마귀로부터 온 사람은 언제나 의심의 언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마귀로부터 온 사람은 반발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진짜 그러냐, 그렇지 않느냐, 그러냐, 맞느냐 하는 그런 의구심을 갖게 만들고 신뢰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뉘고 깨어지도록 하기 위해 끊임없이 의심의 재료를 던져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를 시험에 들게 만드는 거죠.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뱀의 형상으로 나타난 마귀는 의심의 언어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 언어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고 반발심을 가지도록 주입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마귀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넘어뜨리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더욱이 마귀는 왜곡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그 지금 궁핍하고 힘들고 어려운 이유가 무엇이냐? 만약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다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너를 왜 그렇게 고난에 처하게 만드느냐라고 하는 그런 의심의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심어 놓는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시험에 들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게 만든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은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여러분 또한 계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이 오는 것이 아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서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에게도 얼마든지 고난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신앙의 선진들을 보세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비롯해서 모든 믿음의 위대한 선진들이 고난 없이 여러분 형통한 삶만 산 사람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들은 우리보다도 더 큰 고난을 당하면서도 여러분 그 고난을 이겨냄으로 말미암아서 또한 하나님에게 인정받고 주님의 축복을 받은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여러분 평탄한 삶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누구나 여러분이 그 인생의 모든 이와 같은 삶을 스케치해 보면은 평탄한 삶만 사는 사람이 없어요.
평탄한 삶을 사는 사람이 평탄하다가도 곤고에 처할 수도 있고 곤고하다가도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럴까요? 잠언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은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으로 그 장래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병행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형통한 삶을 분복으로 받은 사람이 없고 곤고한 삶만 분복으로 받은 사람이 없다고 말해요. 형통한 날이 있으면 곤고한 날도 있고 곤고한 날이 있으면 형통한 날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받느냐 고난을 받지 않느냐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고난이 닥쳤을 때 그가 우리가 어떻게 거기에 대응하느냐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닥치는 일들에 대해서 믿음으로 대응하는 법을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게 어떤 환경이 닥쳐오든 어떤 상황이 닥쳐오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평탄한 때는 평탄한 대로 의심을 심어주고 곤고한 때는 곤고한 대로 의심을 심어줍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느 때든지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욥을 보세요. 여러분 욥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욥이 얼마나 큰 고난을 당합니까? 여러분 정말로 말로 형용할 수 없을 만큼 큰 고난을 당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욥은 그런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합니까? 내가 모태에서 적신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할렐루야. 얼마나 위대한 신앙입니까 여러분? 우리 같으면 그런 고난 당하면 뭐 굳이 욥이 어떤 고난을 당했는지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잘 아시기 때문에 제가 굳이 우리가 우리에게 그런 고난이 닥친다고 한다면은 자 과연 우리 가운데 몇 사람이나 욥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주신 분도 여호와시고 거둬가시는 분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여러분 놀라운 신앙 아닙니까? 이런 반응을 보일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우리는 어떤 고난도 이기고 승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법을, 어, 법은 여러분 어찌 보면 간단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도움을 얻지 못한다고 생각될 때 좌절, 좌절하지 말아야 됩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항상 선택의 문제가 놓여 있습니다. 떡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말씀을 선택할 것이냐, 말씀이냐 떡이냐, 떡이냐 말씀이냐, 선택의 문제는 성도의 삶 도처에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떡은 너무나도 매력적입니다. 굶주린 상태에서 여러분 떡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식을 해보셨지요? 한 이틀 두 끼 금식하고 세 끼쯤 금식을 하다 보면은 눈앞에 얼른얼른한 것이 뭐예요? 여러분 국그릇이 왔다 갔다 하고 밥그릇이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금식해 보면은 얼마만큼이나 여러분 이와 같이 또한 떡이 우리에게 유용한 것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한 번만 떡을 먹으면 안 될까라고 하는 생각에 엉뚱한 결정을 내리는 것, 그것이 바로 시험입니다. 여러분 떡을 선택하고 싶을 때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의 길을 걷는 것이 지혜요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로 무장된 사람은 선택의 순간 떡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기도는 이렇게 유혹을 뿌리치고 말씀을 신뢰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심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무엇보다도 기도로 무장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로 무장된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로 육 절에 보면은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기록하였으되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악한 마귀는 우리를 항상 과시하는 쪽으로 이끌어갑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그 모습이 다릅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기도는 자기를 부인하는 동시에 능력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자기를 과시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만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자꾸만 자기를 과시하고 드러내려 하고 자기에게 있는 것을 보여주려고 애를 씁니다. 여러분, 인간의 본성이라고 하는 것은 알량한 자기 과시를 즐기는 것이, 즐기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안에 진정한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외적으로 자신을 드러내려는 욕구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심리학자들의 말에 의하면은 자기 과시는 자신에게 없는 것을 보완하고자 하는 보상 심리에서부터 비롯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경우에도 이 원리는 똑같이 적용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영적으로 충만한 사람은 영적으로 충만한 것 외에 다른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부족하다면 자꾸 자기를 과시하는 쪽으로 나가게 됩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거기서 뛰어내리라고 말합니다. 그것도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성경까지 인용하면서 유혹을 합니다. 여기 지금 성경 시편 구십일 편 십 절로 십이 절 인용하고 있는데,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저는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 너를 지키, 지키게 하심이라. 저희가 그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라고 하는 말씀을 인용해서 여러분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가 지금 마귀가 인용하고 있는 시편 구십일 편 십 절로 십이 절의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원수의 공격으로부터 자기 백성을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하지만 마귀는 자기를 과시하더라도 그 과시하는 것까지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는 식으로 잘못 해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도 또 다른 성경 말씀을 인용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고 마귀의 유혹을 뿌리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지금 예수님을 높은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올라갔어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높은 곳에 올라간다고 하는 의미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높은 곳은 유명해지기 위한 자리가 아닙니다. 마귀는 그 높은 곳에서 우리를 떨어뜨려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높아지면 항상 마귀의 시험도 함께 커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절대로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키가 작은 사람이 넘어지면 크게 다치는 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키가 크고 또한 무게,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사람이 넘어지면 뼈가 부러지는 일이 다반사라고 그래요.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곳에 오르면 잘 보입니다. 그러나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치명상을, 치명상을 입습니다. 여러분, 높은 곳은 좋은 곳이기도 하지만은 동시에 위험한 곳이기도 함을 우리는 분명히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높은 곳에 오르면 오를수록 우리는 자세를 낮추어 겸손한 자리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에는 하나님께서 더 많은 사명을 감당하도록 높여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높여주실 때 우리는 자꾸 낮아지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우리를 높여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조금 높여주었더니 고개 목에다 기부스를 하고 목을 뻣뻣이 하면서 교만을 떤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를 치십니다. 여러분, 사울 보세요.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임금이 될 때만 하더라도 사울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이었습니다. 정직한 사람이었고 신실한 사람이었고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마는 그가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목이 빳빳해졌습니다. 교만해졌습니다. 그 목을 굽힐 줄을 모릅니다. 허리를 굽힐 줄을 모릅니다. 무릎을 꿇을 줄을 모릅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를 왕의 자리에서 내어쳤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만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높여주면 높여줄수록 우리 성도는 겸손한 자가 되도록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히려 높임을 받을 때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 하나님께 돌려야 될까요? 여러분, 모든 열매가 어디로부터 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기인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미국 흑인들의 애환을 그린 뿌리라고 하는 소설과 영화가 있었습니다. 이 뿌리의 저자는 알렉스 헤일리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의 사무실에는 이상한 그림이 하나 걸려 있었어요. 그 이상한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높은 담장 꼭대기에 올라가 있는 거북이가 그려진 그림을 그 사무실에 아주 애지중지 애와집단 걸어놓고 있었습니다. 그 사무실을 방문한 사람들이 이 헤일리에게 묻습니다. 아니, 저 그림을 왜 그려놓았고 저 그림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그때 헤일리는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 위대한 작품을 썼는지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어디서부터 이런 영감을 얻었는지 정말 또한 생각하며 스스로 자기도 정말 위대한 작품을 썼다는 그런 이와 같은 자부심에 교만해질 때마다 자기는 그 그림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왜 그림을 바라보느냐? 거북이가 어떻게 저 높은 담장에 올라갈 수 있느냐 그 말이에요. 누군가 다른 사람의 도움을 얻어서 돈 담장 위에 올라와 있는 것이 아니냐. 마찬가지로 내가 이 자리에 선 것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려고 노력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붙잡히지 않으면 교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겸손한 자는 기도를 통해 자기를 죽여야 합니다. 자기가 의식되는 곳에서는 항상 교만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자기를 죽이고 겸손한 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그를 더 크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얼마든지 여러분 또한 성전 꼭대기에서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운 곳에도 뛰어내릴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여러분 또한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뿌리치고 겸손한 자리에 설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여러분 이와 같이 어떤 높은 곳에 설수록 더욱 겸손해지는 자가 되시고 또한 기도로 무장해서 교만해지는 일을 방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여러분 기도로 무장된 사람은 참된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또 예수님을 데리고 지극히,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며 자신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라고 유혹을 했습니다. 이는 예배인지 세상인지 선택하라고 하는 유혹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험 우리도 여러분 많이 당했어요. 오늘 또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이런 시험 가운데 있다가 주님 앞에 나온 분도 있을 겁니다. 오늘 주일인데 또, 명, 또 명절 가까웠고 정말 오늘 가게 문을 열어야 돈을 벌 수 있는데 과연 가게 문을 열어야 될 것인가, 아니면은 가게 문을 닫고 오늘 교회에 나가서 예배를 드려야 될 것인가. 여러분 이런 갈등을 겪은 적이 아마 여러분들 있을 줄로 믿습니다. 비단 가게, 가게뿐이 아닙니다. 다른 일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중요한 일이 있는데 그 일을 위해서 그 일, 그 일을 위해서 시간을 내야 할 것이냐, 아니면 예배를 위해서 시간을 내야 할 것이냐 라고 하는 그런 갈등을 아마 여러분들 겪은 줄로 믿습니다. 아마 오늘 또 그런 갈등을 겪다가 예배를 선택하고 교회에 나오신 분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어떤 사람은 세상을 선택하고 세상으로 나가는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세요. 성도에게 찾아오는 유혹은 한 가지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한 가지가 뭐냐? 예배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네? 마귀는 어떤 모양으로든지 우리를 유혹하지만은 그 유혹의 목적은 하나예요. 예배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예배가 생명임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예배가 생명이다. 믿습니까? 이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높아지든지 낮아지든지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실패 만사 실패고 예배 성공 만사 성공입니다. 아무리 봉사를 많이 해도 예배 드리지 않으면은 그는 온전한 신앙인이 아니에요. 아무리 성경을 많이 알고 기도를 많이 한다더라도 주일에 예배 드리지 않는다면은 그는 온전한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예배 드리는 영혼만이 진짜 영혼이고 예배 드리는 사람만이 진짜 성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성도가 예배 드리지 못하도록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공격을 합니다. 여러분, 마귀는 예배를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요. 마귀가 목표로 하고 있는 공격 대상 일 순위가 뭐예요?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수단 방법을 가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는 사람은 마귀 공격에 시험든 사람들입니다. 여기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극심한 핍박 가운데 있는 성도에게 소원이 무엇인지 묻는다면 그들은 단연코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자유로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의 감격을 맛보는 것, 이건 성도가 정말로 추구해야 될 간절한 소원이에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되 그냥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충분히 충만히 우리가 받고 정말 감격스러운 예배가 될 수 있는 그런 예배를 우리가 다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건강을 잃었을 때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 것을 우리가 깨닫지요. 평소 건강할 때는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몰라요. 그러다가 건강을 잃어버리게 되면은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깨닫듯이 여러분 또한 마찬가지로 예배 드릴 수 있는 복을 상실하게 되면 비로소 그 복이 얼마나 굉장한 복인가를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귀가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며 자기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고 할 만큼 절대적인 마귀의 유혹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천하만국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건 내가 다 줄 테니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지 말고 나에게 예배하라 그 말이에요. 세상을 택하라 그 말입니다. 그만큼 천하만국보다도 소중한 것이 예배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예배를 중요하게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봉사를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봉사는 열심히 하는데 예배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은 진정한 봉사는 어디서부터 나와야 되느냐? 예배에서부터 나와야 됩니다. 봉사를 하더라도 주님이 하는 것 같이 하고, 구제를 하더라도 주님이 하는 것 같이 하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건 무슨 말이냐? 모든 행위가 예배에서 나와야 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부터 나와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야 그 선이 옳은 선이고 그 선이 올바른, 그 봉사가 올바른 봉사다 그 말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예배는 소홀히 하면서 봉사만 열심히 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데 천부당 만부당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은 진정한 봉사는 예배에서 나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된 예배 없는 봉사는 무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가 그 사람의 믿음을 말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 가운데 얼마나 깊이 들어가느냐가 그 사람의 믿음을 말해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마리아와 마르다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마르다 집을 방문했을 때 여러분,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열심히 부엌에서 음식을 만들어라 분주하고, 마르다는 예수님 발 앞에 앉아가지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는 일에 열심을 했어요. 마르다가 보니까 자기는 지금 바빠 죽겠는데 자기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 발 앞에 앉아가지고 예수님과 얘기만 나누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르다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내가 이렇게 바쁜 것을 알지 못, 보지 못하십니까? 마리아를 빨리 보내서 나를 돕게 하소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어요? 마리아는 너보다 더 중요한 것을 택하였느니라. 뭘 말해주는 거예요? 봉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뭐가 중요한 거예요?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올바른 예배가 회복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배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가야 돼요. 여러분, 몸만 왔다 간다고 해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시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여러분들이 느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는 나의 유익을 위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유익을 위해서 드리는 겁니다. 예배, 예배 드릴 때 우리의 목적은 내 자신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도들의 삶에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 그 문제의 실마리를 어디서부터 풀어야 될까요? 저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삶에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실마리를 예배에서 풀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뭔가 잘못되면은 모든 게 다 불통이 돼버려요. 그러나 예배 하나만 제대로 드려도 만사가 다 형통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러분 분명히 기억할 것은 올바른 예배, 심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회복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 성공하면 인생 성공하게 되고 예배 실패하면 모든 만사가 다 실패입니다. 꾸준히 신앙이 성장하는 성도, 시험을 이기고 열매 맺는 축복받는 성도의 비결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주변을 가만히 살펴보세요. 어떤 사람이 정말로 복을 받고 정말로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입는가? 여러분, 예배에 성실한 사람이요. 그러나 예배를 소홀히 해가지고 복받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성경에서부터 마찬가지예요.
그러므로 이제 오늘 여러분 우리는 기도로 무장된 사람은 여러분 또한 올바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로 무장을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버지, 만약에 기도로 무장하지 못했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천하만국을 보고 욕심나지 않을 사람 누가 있어요? 그러나 기도로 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보다 더 소중한 것을 깨닫게 되고 결국 세상을 버리고 저와 또한 하나님을 선택하는 아버지한 삶을 살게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부 예배에 참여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무기 기도에 대해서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기도는 여러분 말씀을 듣고 의심을 깨치고 믿음을 붙들게 합니다. 또 기도는 사람을 겸손하게 합니다. 기도가 없으면 자기 과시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사람을 겸손하게 합니다. 기도 자체가 겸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기도는 예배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세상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천십칠 년도 우리 교회 표어처럼 정말로 변화와 혁신을 통해서 심령의 부흥을 이루어 정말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기도로 무장된 삶을 사는 여러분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같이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잠시 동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올해는 반드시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시고 또한 무엇보다도 우리가 정말 오늘 주신 말씀처럼 기도로 무장된 사람이 되게 하셔서 정말 승리로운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같이 합심해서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귀한 은혜를